변화의 시작 하루 1%. 심리학 박사 이민규 지음. 78페이지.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 토익 만점을 받기 위해. 틈만 나면 친구들과 쓸데없는 문자나 SNS, 전화통화, 안 잡아도 될 저녁 약속 등을 했다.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자기만의 철학이 있는 국제적인 세일즈맨으로 성공하겠다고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몸은 180도 다른 행동을 하는 나 자신을 목격한다. 이번 연말까지 토익 만점을 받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학원에 등록할까 생각했지만 우선 학기 말까지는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보기로 했다. 토익책 한 권을 사서 매일 공부할 분량을 적어 책상 위에 붙여놓았다. 가방 안과 식탁 위, 침대 머리맡에도 영어책을 놓아두었다. 궁금한 단어는 스마트폰으로 바로 찾아본다. 음악은 팝송을 중심으로 영어 노래만 듣고 가사를 프린트해서 외운다. TV도 미국 드라마와 뉴스가 나오는 채널만을 보며 블로그도 영어로 작성한다. 회사에서 영어를 해야 할 일이 생기면 자원해서 그 일을 맡고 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영어로 꿈을 꿀 때도 있다. 한 달 정도 습관을 들이다 보니 영어 실력이 부쩍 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영어 공부가 재미있기까지 하다. 참으로 놀라운 변화다. 목표를 정하니 자나 깨나 그 생각만 하게 된다. 생각을 많이 할수록 실천도 잘 되고 결과도 좋아진다. Why not me? 왜 난 안 돼? 누구든 열정에 불탈 때가 있다. 어떤 사람은 30분, 또 어떤 사람은 30일. 그러나 인생에서 성공하는 사람은 30년 동안 열정을 가진다. 에드워드 버틀러. 만유인력을 어떻게 발견했느냐는 질문에 뉴턴은 이렇게 대답했다. 내내 그 생각만 했으니까. 그대가 반드시 달성하고 싶은 목표는 무엇이고 그 목표에서 생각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하겠는가? 당신은 달성하고 싶은 목표는 무엇인가 생각해 보세요. 생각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도 생각해 봅시다. 감사합니다.